데이비드 테퍼의 생애와 철학, 학창시절을 포함한 초기 생애 데이비드 앨런 테퍼는 1957년 미국 테실베이니아주 피츠버그센턴하이츠에서 태어났다. 휴게사였던 아버지와 초등학교 교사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세 자녀 중 둘째로 성장했다. 유대인 가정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 야구 카드의 선수 기록을 남기야할 정도로 탁월한 기억력을 보였고 이는 분석적 사고의 밑거름이 되었다. 키바디 고등학교를 거쳐 피스버그 대학교에서 경제학학사를 우등으로 졸업했고 학비를 벌기 위해 도서관에서 일했다. 대학 시절 그는 처음으로 주식 투자에 뛰어들었지만 아버지가 알려준 펜실베니아 엔지니어링과 캐리어 아카데미스에 투자했다가 둘다 파산하는 실패를 겪었다. 이후 1982년 카네기 멜론 대학교에서 당시 MBA에 해당하는 산업행정석사를 취득했다. 에이비드 테팔의 경력, 학업을 마친 후 그는 리퍼블릭스틸과캐스턴 뮤추얼펀드에서 재무 분석가로 경력을 쌓았다. 1985년 골드만삭스에 입사해 부실 채권 및타산 기업 투자를 주도하며 6개월 만에 수석 트레이더로 승진했다. 1987년 시장 붕괴 후 손상된 금융기관 채권을 과감히 사들여 큰 수익을 창출하였지만 그의 직설적이고 비공식적인 태도 때문에 파트너 승진은 두 차례나 거절되었다. 이에 1993년 동료 잭 월튼과 함께 아팔로사 매니지먼트를 설립했고 이후 이 펀드는 대표적인 히치펀드로 성장했다. 특히 2009년 금융위기 기간에 부실 금융주에 공격적 매입으로 약 70억 달러, 이익 중 40억 달러가 태퍼의 몫이 되었고 그는 그해 월가치고 수익 히치펀드 매니저로 떠올랐다. 2019년에는 외부 투자자 자본을 반환하고 가족 중심의 패밀리, 오프스로 전환할 계획을 밝혔다. 에이비드 태퍼의 투자 철학 테커의 투자 철학은 위기 속 기회를 포착하는 역발상적 접근에 있다. 시장이 공포에 빠져 자산이 과매도 상태일 때 과감히 투자해 휴복 시점의 수익을 극대화한다. 그는 시장은 적응하고 사람도 적응한다. 술대 없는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라고 강조했으며 감정보다는 데이터를 중시하고 시장 스스로가 정답을 제공한다고 믿었다. 또한 위기에는 패팅하고 평상시에는 기다릴 줄 아는 인내가 필요하며 시장에 아닌 중요한 사실에만 집중해야 한다는 원칙을 강조해왔다. 데이비드 테퍼의 명언 감정적이지 않으려 노력한다. 소음을 차단하고 중요한 사실에 집중하다. 돈을 벌 때가 있고 돈을 잃지 않을 때가 있다. 가장 어려운 일은 가만히 있는 것이다. 기다리는 것이 핵심이다. 후임자가 아니라 선두에 서야 한다. 좋은 풀밭을 먼저 차지할 기회이다. 배우고 걸고 그리고 되돌려줄라. 사람과 시장은 적응한다. 쓸데없는 소리에 흔들리지 말라. 필요하다면 고향으로 돌아가 강철 공장에서 일할 각오가 되어 있었다. 내첫 투투자는 실패했지만 리스크를 감내하는 법을 배웠다. 중요한 순간에 결단할 줄 알아야 한다. 분석에 혁신이 있다면 태팅을 두려워 말라. 시장은 복잡하지만 구조를 읽을 줄 아는 자에게 기회는 있다. 데이비드 테커의 교훈과 업적 교훈 데이터에 기반할 것 감정이 아닌 사실과 분석에 따라 움직여야 한다. 기회는 위기에 있다. 공포에 휩쓸리기보다 역발상으로 기회를 포착하다. 인내와 타이밍 기다리는 것도 기술이며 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위험을 감내하고 판단하다. 큰 수익도 리스크 없이 얻을 수 없다. 환원과 책임, 불을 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법적 아팔루사 매니지먼트 창립 미청장 1993년 설립 소주요티지펀드로 도약 2009년 금융위기 투자의 성공 금융주 채권의 저가 매수로 70억 달러 수익 그중 40억 달러가 본인에게 돌아감 교육기부 및 테퍼스쿨 설립 카네기 멜론에 총 1억 2천만 달러 이상 기부 경영대학원 명심까지 경영, 경영 스톱 분야 진출 키츠버그 스틸러스 지분 이후 카롤라이나 펜서스와 샬롯 크지 인수, 자선활동 코로나 19 구호 학교환경품 지원 재난 구호 식량은행 기부 등 적극 실천 데이비드 테퍼의 대표적인일화 골드만 삭스 파트너 승진 실패에서의 반전 두 차례 승진이 거절되자 테퍼는 회사를 떠나 스스로 제 2의 길을 개척했다. 상사 집을 사들이고 철거, 자신을 무시한 상사의 집을 수천만 달러에 사서 허물고 더큰 집을 건설한 일화는 그의 직설적 성격과 성공의 메시지를 보여준다. 황동 장식물을 문지르는 유머, 행운을 기원하며 황동 장난감을 문지르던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낸다. 데이비드 테퍼의 성공적 사례, 아팔루사 매이지먼트 설립과 성장, 2009년 금융위기 대박 투자, 카네기 멜론 대학의 대규모 기부와 테커스코 명명, NFL과 MLS 구단 인수 및 지역 사회 영향력 확대 코로나 및 지역 사회 지원을 포함한 활발한 자선 실전 데이비드 테퍼의 실패 사례 초기 대학 시절 투자 실패 및 캐리어 아카데미스 타산 골드만 삭스에서 파서 승진 좌절 한때 추진했던 펜서스 연습 시설 건설의 실패 공격적 행동으로 인한 논란 펜서스 성적 부진과 소유주로서의 비판 주요 인물과의 관계 잭 월튼 칼로사 공동 창업자이다 초기 파트너 볼드만 삭스 동료 및 상사. 그의 경력 초기의 전략과 스타일 형성의 영향. 카네기 멜론 대학의 케네스 동교수. 테퍼스쿨 명명 및 기부를 권한 멘토. 전 파튼 허근 상사. 승진 좌절 이후에 일화에 등장하는 인물. 현재 배우자 이 코테퍼. 자선 활동과 재단 운영에 함께하는 동반자. 데이비드 테퍼의 자선 활동. 테퍼는 교육과 지역사회 지원에 열정적이다. 한네기 멜론에 총 1억 2천만 달러의 의상을 기부해 경영대학원을 자신의 이름으로 만들었고 피스보그 대학과 지역예술대학에도 지원했다. 코로나19 대응을 위해 265만 달러를 기부했고 3만 8천 개의 배낭과 항영품을 학생들에게 전달하는 대규모 지원은 교육 격차 해소에 크게 기여했다. 또한 허리케인 및 재난구호, 식량은행 지원에도 꾸준히 관여해왔다. 그가 꿈꾸는 미래 테퍼는 아팔루사를 가족 중심의 패밀리 오프스로 전환하여 외부 자본 영향력을 줄이고 더욱 긴밀하고 전략적인 자산 관리를 추구하려 한다. 또한 교육, 스포츠 지역 사회 분야에 지속적인 기여를 이어가며 특히 캐롤리나스 지역의 삶의 질향상과 기회 확대를 목표로 활동하고 있다. 결론. 데이비드 테커의 삶은 학창시절의 실패와 분석내역 골드만 삭스에서의 좌절, 아팔루사 창립과 대담한 투자 막대한 성공 사회적 환원의 흐름으로 요약된다. 그는 감정이 아닌 분석에 기반한 역발상적 투자 철학과 위기에 패팅하는 결단력, 그리고 그를 사회에 환원하는 책임감을 동시에 지닌 인물이다. 그의 인생은 단순한 금융 신화를 넘어 위기 대응과 타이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며, 나눔과 리더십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잘 증명하는 사례다.